be 피피로 수동태죠. 중간에 no longer라는 부사가 있고 얘는 보서, 보, 보, 보어절을 이끄는 명사절 접속사 that입니다. what으로 쓰면 틀리고요. 수동태가 돼도 원래 ask 목적어 to동사죠. 뒤에 to동사 남아 있어야 합니다. 얘를 ing나 원형 쓰면 틀리고 얘는 with the agreement that 동격인가요? 주어, 동사, 목적어. 네, 동격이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수동태가 됐어도 얘가 사형식이니까 직접 목적어 that절은 남아 있습니다. what으로 쓰면 틀리겠죠. 얘를 능동 써도 틀리고요. 또 수동태 돼도 ask니까 뒤에 to동사 남아 있어야 하고 주격관대란 be동사입니다. 얘는 생략 가능해요. that were는. 아이고, 이거 that만 생략하면 안 되지. that was는 생략 가능. 그 다음에 얘가 주어 동사 여기 있고요. 얘도 오형식이라 수동태가 돼도 목적격 보어인 명사가 남아있죠. 능동 쓰면 안 됩니다. deem은 오형식이 가능해서 얘가 목적어, 이게 목적격 보어입니다. 얘를 이거라고 여기다 라는 뜻이고 어법은 출제 가능합니다. 내용 한번 볼게요. 우리가 우표를 모으고요. 동전 모으고 빈티지 카를 모으죠. 심지어 그것들이 더 이상 실용적인 목적을 제공하지 않을 때도. 우체국은 더 이상 받아들이지 않죠. 음, 오래된 우표를 은행은 받아들여지지 않아요. 예전 동전을. 빈티지 카는 허용되지 않겠죠. 더 이상 길 위에서. 운행이 안 된다는 얘기죠. 이러한 것들은 모두 부수적인 문제예요. 매력은 뭐냐면 그것들이 공급이 부족하다는 것이죠. 한 연구에서 학생들이 요청받습니다. 배열하라고, 어, 나열하라고 열 개의 포스터를 매력도의 순위로. 합의와 함께요. 나중에 그들이, 학생들이 가질 수 있어요. 하나의 포스터를 보상으로서, 그들의 참여에 대한 보상으로서. 오 분 뒤 학생들은 듣죠. 포스터가 세 번째 높은 평가를 받은 포스터는 더 이상 이용 가능하지 않아요. 그런 다음 그들은 판단하라고 요청받습니다. 모든 열 개를 처음부터. 그리고 그 포스터, 더 이상 이용 가능하지 않은 포스터는 갑자기 분류되죠. 가장 아름다운 것으로. 심리학에선 이러한 현상을 불립니다. 리액턴스라고. 우리가 박탈당할 때 선택권을 우리는 갑자기 그 선택권을 더 매력적으로 여깁니다. 그러니까 최종 정리는 여기죠. 자, 이 글은 연, 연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약문 굉장히 좋습니다. 내용 한번 다시 볼게요. 우리가 이런 거 모으잖아. 실용적 목적이 없어도. 이런 거 쓸 수도 없거든. 이건 부수적인 문제야. 걔네는 공급이 없잖아. 부족한 공급이 바로 매력인 거지. 한 연구에서 연구 시작되죠. 열 개를 매력도 순위로 해라. 그 다음에 하나는 보상으로 줄게. 오 분 뒤에 세 번째로 높은 평가받은 포스터가 더 이상 이용이 안 돼, 이제. 그거는 니네 나중에 보상으로 못 받아. 더 이상 안 된대.
자, 이제 다시 평가해봐 라고 했더니 이용 가능하지 않은 포스터가 갑자기 가장 이쁜 게 돼. 이게 reactance, 반응성인 거지. 선택권 빼앗기잖아? 그럼 그게 더 매력적이라고 봅니다. 그 연, 어, 요약문 굉장히 좋고 대의파악도 다 좋습니다. 그리고 빈칸을 여기에 뚫어도 되고 어, 더 이상 이용 가능하지 않은 거 여기도 뚫어도 되죠. 선택권 박탈당할 때 매력적으로 여긴다는 요 부분. 네, 그 reactance의 심리현상에 대한 얘기고 공급이 부족하면, 즉 희소성에 인간은 많은 매력을 느낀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수고했습니다.